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작가입니다. 오늘은 일 년에 정말 딱 한 번 있는 알리익스프레스 광군제로 돌아왔습니다. 가장 크게 할인을 하고 다양한 이벤트들이 있는 행사예요. 더군다나 여기에 그룹딜이라고 해서 국내 정식 제품으로 국내에서 배송이 되는 제품이 앞에 있는 두 가지의 난로입니다. 아마 그룹딜 제품은 진짜 금방 품절이 될 거고, 제가 가져온 제품 중에서도 인기 있는 것들은 쿠폰이 금방 소진이 될 거예요. 제가 자세한 행사 내용과 할인 내역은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로 남겨놓도록 하고요. 오늘 이 제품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제품은 그룹딜 제품이에요. 그룹딜이라고 하는 거는 일정 수량이 되면은 이 가격으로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그룹딜 제품들은 다 국내에서 정식 수입이 된 제품이고요. 국내에서 배송이 되는 제품이에요. 난로의 계절이 돌아와서 구매하려고 알아보시는 분들 계실 텐데 lc-l 오십삼이라는 팬히터와 그리고 기어미션 대류식 난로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 두 가지 제품에 대한 개별 리뷰는 제가 과거에 올려놓은 영상들이 있으니까 그 영상을 참고하시면 조금 더 디테일하게 알아보실 수 있고요. lc-l 오십삼 사십오만 원에 가방이랑 누유 방지 캡이랑 잔유 제거 스포이드가 포함된 가격이고요. 기어미션 사십만 원 상부망이랑 가방이 포함이 된 가격이에요. 아마 검색해보시면 이 가격이 얼마나 저렴한지 아실 거예요. 열량을 좀 말씀드리면 기어미션은 육 점 육 정도 돼서 가장 열량이 좋은 난로 중에 속하고, lc-l 오십삼 같은 경우는 오 점 이오 킬로와트입니다. 두 가지 제품 모두 다 열량이 낮은 제품은 절대 아니에요. 충분히 극동계까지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물론 이게 열량이 조금 더 낮기는 하지만 대신 팬히터는 하단 부분부터 앞쪽으로 열풍을 쏴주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따뜻한 느낌을 느낄 수 있는 게 이 팬히터예요. 그리고 소비 전력이 굉장히 낮습니다. 파워 뱅크로도 충분히 돌릴 수 있는 소비 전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파워 뱅크 있으면은 노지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팬히터가 바로 이 lc-l 오십삼이라는 팬히터입니다. 그리고 디자인도 되게 이쁘죠. 예전에는 뭐 세 시간 지나면 꺼졌는데 요즘에 나온 제품들은 그런 것도 없어요. 그리고 이 기어미션은 디자인이 너무 이뻐요. 컬러도 너무 이쁘고 옴니 이삼공이랑 금액이 거의 두 배 차이가 나더라도 기어미션을 사용하신 분들이 많거든요. 어쨌든 이번에 이 그룹딜로 정말 저렴하게 가져왔습니다. 수량이 정해져 있어요. 물론 수량에 미치지 못하면 실패를 하는 거긴 하지만 이 두 제품은 될 것 같아요. 여태까지 이 가격은 한 번도 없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관심 있는 분들은 빠르게 구매하는 게 가장 저렴하게 구매하는 방법이에요. 그리고 이제 광군제 알리 제품들을 또 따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제일 기대했던 게 이 제품인데, 요즘에 삼각대와 랜턴이 합쳐진 것들을 많이 쓰시잖아요. 이것도 삼각대와 결합된 랜턴인데 되게 가볍게 들고 다닐 수가 있고, 밑에 누르면 이렇게 삼각대가 펼쳐져서 거치형 랜턴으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 조그마한 리모컨이 들어가서 팔 미터 정도에서도 사용이 가능하다고 해요. 그리고 손전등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빼서 단독으로 사용을 할 수 있어요. 밝기도 삼 단계로 밝기 조절이 돼요. 생각보다 강한 불빛입니다. 두 번 누르면 이 밑에 불로 바뀌어요. 걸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어딘가 걸어놓고 사용할 수도 있어요. 여러 가지 방법으로 사용이 가능한 게 가장 큰 특징이 될 것 같고요. 잡아 쭉 당기잖아요.
높은 랜턴이 되는데 백구십 센티미터까지 불을 밝혀줄 수가 있어요. 표기된 거는 팔백육십 루멘이라고 써져 있는데 프레모아 제품처럼 그 정도 밝기는 아닙니다. 방수 등급은 아이피엑스 파이브 방수 등급이고, 그리고 C타입 충전이 돼요. 사용 시간은 밝기에 따라 달라지는데 가장 약한 불에서는 오십 시간 정도 사용이 가능하고, 가장 밝은 불 세 시간에서 네 시간 정도 사용 가능합니다. 이 정도 무게에서 세 시간 정도면은 충분히 오랜 시간 동안 사용이 가능한 거죠. 대신 한 가지 단점은 충전하면서 사용하기가 힘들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포트가 위쪽에 있기 때문에 다 쓴 상태에서는 이제 다시 빼서 충전을 해줘야 되는 게 그게 약간 불편한 점은 될 것 같아요. 이 제품은 에어텐트인데 요즘 에어텐트들이 정말 비싸잖아요. 알리 에어텐트라서 금액이 굉장히 저렴합니다. 관부가스가 붙어도 금액이 저렴해요. 사이즈가 이백사십오, 이백구십삼, 높이는 이백십오로 엄청 큰 대형 사이즈의 에어텐트가 아니다 보니 드는 거나 이런 부분에선 되게 편해요. 이런 제품들은 봄, 여름, 가을까지 딱 들고 다니기 괜찮은 사이즈의 에어텐트예요. 보통 이 정도 사이즈들은 측면 쪽이 좀 낮은데 이거는 측면 쪽이 높게 올라와 있어서 생활하는데 되게 편해요. 도어 같은 경우는 전후면 도어가 있는데 앞뒤 쪽으로 이렇게 처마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비가 오거나 할 때 내부로 비가 들이치는 걸 조금 더 막아주겠죠. 다만 좀 거슬리시는 분들은 스트링 내서 pack down 안 해줘도 전혀 상관없습니다. 원단은 면 원단은 아니고 폴리 옥스포드 원단인데 내부에 뭐 seam sealing 처리 같은 거 다 잘 들어가 있습니다. 비가 오는 날에도 충분히 사용이 가능할 것 같아요. 이백에 이백사십짜리 에어매트를 깔아줬고요. 사 인 가족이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정도의 사이즈가 나요. 측면이 꽤 높기 때문에 텐트 내부에서 뭐 서서 생활하는 데는 부담이 없습니다. 양쪽으로는 메쉬창 들어가 있고 상단 쪽으로도 우레탄 창 들어가 있고 화목난로 연통 홀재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할 것 같아요. 동계되면서 좌식 생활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질 거예요. 그래서 필요한 건 바로 좌식 테이블이에요. 마운트하이커의 one action으로 펼쳐지는 좌식 테이블이고요. 하단 부분에 고정 바만 이렇게 풀고요. 이렇게 접기만 하면은 끝납니다. 패킹 사이즈도 생각보다 작아요. 그리고 이것도 가방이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간편하게 들고 다니실 수 있습니다. 설치하는 거는 그냥 쭉 펼쳐 주시고요. 고정 바만 딱 걸어주면은 설치는 끝나요. 보조용 테이블, 여기서 술 한잔하기 딱 좋은 테이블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하단 부분의 다리도 꽤 견고하기 때문에 한번 설치해 놓으면 뭐 접히거나 할 일도 거의 없을 것 같기는 합니다. 마운트하이커가 저렴한 알루미늄 박스를 출시를 해서 굉장히 많이 판매가 됐어요. 저도 알리 제품들 하면은 이게 가장 먼저 품절이 되더라고요. 알루미늄 박스가 써보시면은 되게 편하다는 걸 많이 느끼실 거예요. 저도 그래서 알루미늄 박스가 메인 박스긴 합니다. 대신 알루미늄 박스는 브랜드 있는 거 구매하려고 하면 최소 이십은 넘어가는데 마운트하이커는 금액이 굉장히 저렴합니다. 알루미늄 박스들이 잘 찌그러져요. 저는 그것도 하나의 멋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기존 제품이 찌그러짐을 방지하기 위해서 구조물이 들어가 있었는데 이 제품은 그거를 완전히 뺐습니다. 그래서 디자인적으로 훨씬 깔끔해졌어요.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게 사십팔 리터짜리 제품이고요. 가장 무난하게 들고 다닐 수 있는 사이즈예요. 마감들도 더 좋아졌네요. 이렇게 손으로 만질 때 날카로운 부분 없이 깔끔하게 마감 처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대신 한 가지 단점은 영상에서 잘 안 보일 텐데 비닐을 다 떼드셔야 돼요. 이게 가장 <laughs> 귀찮은 거긴 해요. 저는 사십팔 리터짜리 추천을 드리고, 아직 알루미늄 박스 없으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구성하시면 편하게 들고 다니실 수 있을 거예요. 이번 제품은 가장 빠르게 쿠폰이 소진이 될 제품 중에 하나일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igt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igt 비싸요. 근데 이 제품은 최종 할인가는 사십칠 점 팔공 달러로 정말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어요. 근데 쓰리 유닛, 포 유닛이 아니라 식스 유닛입니다. 사이즈가 어마어마한 테이블이에요. 근데 식스 유닛짜리 테이블 치고는 패킹 사이즈가 생각보다 괜찮죠? 상판도 다 들어가 있네요. <laughs> 여러분 길이 보세요. 길이. 사이드 쪽에 락 걸고요. 펼치면 테이블이 완성이 되는 거겠죠. 와, 이렇게 깁니다. 백육십팔 센티미터짜리 식스 유닛 테이블이 완성이 됐습니다. 어, 되게 괜찮은데요? 보통은 이 정도 사이즈 만들려고 하면은 쓰리 유닛 하나에 이제 multifunction 같은 어떤 확장 테이블을 따로 들고 다녀야 되는데, 이 정도면은 여섯 명이 사용할 수 있는 테이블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폭은 사십이 센티미터로 물론 폭 자체가 그렇게 넓은 테이블은 아니에요. 다만 이런 아이지티는 버너를 올려놓는다든가 어떤 유닛들을 껴서 사용을 하시잖아요. 그럼 상판이 남아요. 이 상판을 또 확장 테이블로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 놨습니다. 힘을 조금은 주셔야 돼요. 딱 끼면은 확장 테이블이 되는 거예요. 사이드 레일이 없거나 사이드 행어를 걸 수 있는 부분이 없기는 하지만 자체적으로 뭔가를 걸 수 있게 이런 나사들은 들어가 있어서 전용 제품들을 사용하시면 확장은 될 것 같아요. 높이도 사십오에서 육십일 센티미터까지 높이 조절 가능해요. 미세 높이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높이로 맞춰서 세팅을 하셔도 돼요. 알리가 확실히 저렴하구나라는 거를 테이블 보면서 느끼네요. 식스 유닛짜리 아이지티를 이 가격에 내놓을 수 있다는 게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아, 그리고 뭐 품질도 이 정도면 훌륭한 것 같아요. 아이지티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따로 버너를 사용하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플랫 버너류들이 뭐 십만 원 넘어가니까 또 추가적인 지출이 발생이 되는데, 기존에 소토 버너 가지고 계신 분들이 이 제품을 사용을 하시면은 아이지티에도 이 소토 버너를 사용하실 수 있어요. 빠지지가 않기 때문에 가지고 있는 소토 버너를 그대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소토뿐만 아니라 이런 계열의 버너류에는 대부분은 다 호환이 되는데, 혹시 모르니까 사이즈 체크는 한번 하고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것도 전에 몇 번 소개를 해드렸는데 one action 테이블입니다. 캠핑을 오래 할수록 편한 게 좋긴 하더라고요. 이번에 컬러를 바꿔서 출시를 했는데 이 테이블이 요즘 자주 들고 다니는 제품이에요. 한 번에 쭉 펼치면은 끝납니다. 이게 다 설치가 끝난 거예요. 솔캠을 가거나 뭐 커플캠 아니면 보조 테이블용으로 사용하기 딱 좋아요. 대신 이제 높낮이 조절이 되거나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높은 체어에서는 약간 불편할 수 있어요. 기존에 좀 밝은 계열이 싫으셨던 분들은 이렇게 진한 컬러 선택해서 사용하시면은 굉장히 편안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가격도 되게 저렴하고요.
이번 제품은 마운트 하이커의 전동 자충 매트인데, 저번에 제가 더블 사이즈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이번에는 싱글 사이즈를 가져왔습니다. 자충 매트 단점이 공기를 넣고 빼는 게 조금 힘들어요. 그래서 항상 어떤 전동 펌프를 사용을 하셔야 되는데 이 제품은 전동 펌프가 내장이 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이런 전동 펌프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전에는 한 컬러밖에 없었는데 최근에 보니까 좀 어두운 컬러도 추가가 됐더라고요. 그래서 컬러 선택해서 고르실 수 있고 배터리가 다 다를 수 있잖아요. 그럴 때 대비해서 이 옆쪽에 공기 주입구도 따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싱글 사이즈 딱 패킹 됐을 때예요. 생각보다 많이 작죠? 공기를 넣어 줄게요. 그냥 펼쳐 놓기만 하면은 굉장히 쉽게 완성이 되는 자충 매트예요. 한번 누워 보도록 할게요. 확실히 자충 매트라서 엉덩이, 어깨, 머리 부분이 쏙 들어가면서 자충 매트 특유의 편안한 느낌이 있어요. 앞으로 누웠을 때도 편안하고요. 그리고 여러분, 자충 매트 접을 때 진짜 힘들잖아요. 자동으로 접히죠, 얘가. 요렇게 작게 접힙니다. 플렉스테일의 제로필로우라는 캠핑 베개고요. 요즘에 이 플렉스테일이 제품을 정말 잘 만드는 것 같아요. 정말 경량 필로우인데 백오십 그램밖에 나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 주먹만 하기 때문에 들고 다니기 정말 편할 거예요. 베개가 폼이 들어가면 훨씬 편하긴 하거든요. 대신 이제 그런 폼이 많이 들어가면은 부피가 커지기 때문에 가족 캠퍼들은 삼 인, 사 인이면은 좀 힘드실 수도 있습니다. 이 제품은 백오십 그램밖에 나가지 않고 패킹이 작기 때문에 가족이신 분들이 들고 다니기 되게 편해요. 대신 이거는 에어 베개이기 때문에 이제 공기를 주입을 해줘야겠죠. 펌프를 안 가져와서 입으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한 네 번 입으로 부니까 부러지네요. 높이도 적당하고 사이즈도 혼자 사용하기 딱 좋은 사이즈인데 베개는 일단 누워보는 게 제일 중요하죠. 위아래를 바꿔서 한번 누워보도록 할게요. 목이 이렇게 들어가서 살짝 불편하고 이게 딱 목을 받쳐주면서 조금 더 편안한 느낌을 줍니다. 에어 베개이기 때문에 이렇게 바스락 거리는 소리는 살짝은 나요. 그래서 촉감은 굉장히 좋고 느껴지는 느낌은 편안합니다. 에어 베개랑 폼이 들어간 거는 차이는 있을 수밖에 없어요. 당연히 폼이 들어간 게 편하긴 한데 그렇다고 이게 엄청 불편하다 그 정도까지는 아니에요. 옆으로 누웠을 때 되게 편하네요. 굉장히 편안합니다. 옆으로 주무시는 분들에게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뒤쪽에 보면 이런 밴드가 있습니다. 어디에 고정시켜 놓기 좋아요. 허리 받침대로 쓴다거나 체어 뒤에 걸어 놓고 체어 쿠션으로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 않은 제품이기 때문에 다양하게 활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제품은 네이처하이크에서 나온 스스로 조리를 할 수 있는 그릴인데, 그릴류에서는 디자인이랑 가격이 되게 괜찮아서 골랐고, 전용 가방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 직화를 해 먹을 수 있는 판도 들어가 있고 코팅판도 들어가 있습니다. 기름받이 따로 들어가 있고 숯받이와 집게까지 같이 들어가 있어요. 보통 이런 제품들은 테이블 위에 올려놓고 사용을 하잖아요. 하단 부분으로 테이블에 데미지가 입을 수 있어서 이런 받침대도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디자인이 되게 이뻐요. 직화를 이렇게 해 드실 수도 있고요. 코팅 불판으로 고기를 구워 드실 수도 있습니다. 바베큐 그릴이 요즘에 뭐 저렴한 게 오만 원에서 뭐 십만 원 사이고 비싼 거 뭐 십만 원 넘어가는데 십칠 달러입니다. 십칠 달러. 대신 여러분 이런 거 사용하실 때 텐트 안에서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야외에서 사용을 하는 용도예요.
이런 제품들은 많이 보셨을 거예요. 네이처하이크에서도 나오네요. 이 제품은 부탄가스를 이용한 난로인데 이거 절대 실내에서 사용하지 마세요. 난로로 인한 사고가 가장 많이 일어나는 게 사실 이런 가스 히터 종류예요. 이 제품은 실내에서 사용하는 용도보다는 야외에서 손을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용도거나 발밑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용도로 사용하셔야지 절대 실내 난방용으로 사용하시면 안 되는 제품이에요. 이 위쪽이 평평해요. 그래서 요리를 할 수가 있어요. 뭐 큰 냄비는 못 올리긴 하지만 주전자나 시에라컵 같은 걸 올려놓고 물을 끓일 수 있습니다. 그 정도로 화력이 좋아요. 선반 같은 걸 낄 수 있어요. 자, 이러면 작은 것들을 올려놓을 수 있거든요. 가격도 저렴하고 디자인도 나름 이쁘고 생각보다 따뜻해서 많은 분들이 사용하고 계시는 제품이에요. 요즘에 야전침대 정말 많이 사용을 하시는데 야전침대가 사실 비싸요. 저렴한 게 한 십만 원 넘어갈 거고요. 어느 정도 브랜드 있는 거 사려고 하면은 이십만 원, 그리고 헬리녹스 거 사려고 하면 사십만 원 정도는 지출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이 제품은 십팔 달러 정도로 구매를 할 수 있는 아주 저렴한 야전 침대예요. 가격이 저렴하다고 해서 뭐 퀄리티가 그렇게 나쁜 편 아니에요. 생각보다 훨씬 좋습니다. 로우 모드가 되고 하이 모드가 됩니다. 일단 하이 모드로 조립을 시켜줄게요. 생각보다는 괜찮습니다. 폴대 있는 부분에 이렇게 앉으면 상관없는데 이 사이에 이렇게 앉았을 때 약간 불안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것만 좀 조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누웠을 때는 체중이 분산되기 때문에 크게 상관은 없을 것 같고요. 길이는 백구십에 폭은 육십오 센티미터입니다. 요즘에 나오는 일반 야전 침대에 비해서는 폭이 좀 좁긴 한데 저렴하니까 저는 그 부분은 크게 거슬리진 않을 것 같아요. 사실 예전에는 보통은 다 뭐 육십이, 육십오, 폭이 넓은 게 육십칠 뭐 이 정도 됐었어요. 확실히 요즘 거에 비해서는 이 폭 자체가 조금 좁은 게 맞긴 하네요. 저도 요즘 거에 조금 적응돼 있어서 프레임이 걸리긴 하는데 제 체형이나 아니면 여성분들이 사용하시기에는 나쁜 편은 아니고, 킹 같은 경우는 뭐 이 정도면 그냥 일반 야전 침대랑 거의 비슷한 수준 같아요. 요즘에 나오는 비싼 야전 침대랑 비교하면은 조금 부족한 거는 맞는데 가격 생각하면은 어 괜찮네 <laughs> 라는 생각이 드네요. 어떤 분들에게 추천드리냐면 야전 침대를 구매는 하고 싶은데 사실 야전 침대가 최소 십만 원이 넘어가잖아요. 팔 달러 정도로 구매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제 체형이나 아니면 여성분들이 사용하기에는 딱 괜찮은 그런 야전 침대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광군제를 맞이해서 그룹딜 제품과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다양한 캠핑 용품들을 가져왔는데요. 알리 제품들 계속 만지면서 느끼는 거지만 요즘에 품질이 정말 많이 올라왔습니다. 거기에 가격도 너무 저렴해요. 어떤 제품들은 보면서 깜짝 놀랐어요. 이게 이 가격이라고 할 정도로요. 이 제품들 중에 마음에 드신 제품 있으면은 상세 페이지로 들어가셔서 조금 더 알아보시면은 디테일하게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특히나 이 그룹딜 제품 대류식 난로랑 lc-l53 같은 경우는 개별 리뷰로 올려놓은 영상들이 있습니다. 그 영상을 참고하시면 조금 더 디테일하게 아실 수 있고 가방까지 포함된 가격이라는 게 가장 큰 메리트가 될 것 같아요. 댓글 남겨주시는 분 몇 분 추첨을 통해서 오늘 제가 리뷰한 제품 몇 분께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이벤트도 꼭 참석을 해주세요. 이벤트는 라이브에서 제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최 작가였고요. 내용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